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하동 금오산의 케이블카가 준공이 됐다 해서 왔는데요. 제가 여러 곳 케이블카 준공 현장을 전해드렸는데 이곳은 좀 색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우선 산을 넘어서 또 산을 오르는 그런 케이블카인데요. 사십여 대가 약, 어, 하루에 팔천 명 정도의 수송객을 나를 수 있는 그런 곳이라 하는데 다른 케이블카보다는 좀 길이가 좀 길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정상에 와보니까 스카이워크가 있다 있어서 사람들이 가슴을 설레게 이렇게 만듭니다. 저 앞에 남해 아름다운 다도해가 보이고요. 저기는, 어, 노량대교, 신도교에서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어, 이곳이 바로 이건데요. 와, 대도란 섬이 여기서 보니까 정말 아름답게 보입니다. 하동의 아름다운 장면, 남해 아름다운 그런 바다 풍경을 모두 다 볼 수 있는 이게 하동 케이블카. 이제 준공이 돼서 하동 지역의 관광자원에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특히 바로 뒤쪽에는 짚라인이 있어서요. 많은 분들이 스릴 있게 이렇게 좀 하고 있는데 저도 한번 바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른 아침에 하동 악양 들판에 가서 양귀비 핀 모습을 정말 아름답게 담고 왔는데요. 이곳 하동에는 여러분들 행복한 마음을 담기에 충분한 그런 시설들이 모두 모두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름다운 하동으로 놀러 오세요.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화이팅!